안녕하세요. 11월 21일 오후 1시 6분입니다. 어제 그 넷플릭스에서 오픈한 지옥에 관해서 제가 초반 몰입도가 좋다고 그랬는데 오늘 아침에 기사가 났네요. 그 넷플릭스 지옥이 24시간 만에 전 세계 1위를 차지했다고. 그래서 내일 주식시장에서 이게 어떻게 반영될지 궁금합니다. 사실 금요일에는 이와 관련주들이 기대감에 올랐던 게 당일 오픈하는 날 당일 19일에는 주가가 하락했거든요. 대부분 패턴이 그렇습니다. 뭐 기대감에 오르다가 그러니까 이게 뭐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것처럼 기대감에 오르다가 그게 막상 현실이 되면 주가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다라는 거죠. 거의 뭐 유사한 패턴이 아닌가 그런 고 싶습니다. 그리고 막상 그게 이제 또 뚜껑을 열었는데 이게 기대 이상의 반응이 나오면 주가가 또 올라갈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내일 아마 이런 관련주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제이콘텐트리가 81,000원이라고 목표가 증권사에서 새로 제시를 했는데 그 외에도 관련 종목들이 제법 있죠. 지옥이 공개된 지 24시간 만에 전세계 1위, 오징어 게임이 8일 만에 1위를 기록했는데 지옥은 단 하루 만에 1위를 작성했는데, 보시면은 뭐 벨기에, 홍콩, 인도네시아, 멕시코, 모로코 뭐 이렇게 프랑스, 인도에서 2위, 미국, 독일에서는 3위. 지금 글로벌 1, 2위를 한국 콘텐츠가 뭐 하고 있다. 사극 로맨스 연모도 9위에 올랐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제 이 밑에 보시면 이제 지옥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웹툰이 원작이며 송곳의 최규석 작가가 그림을 부산행의 연상호 감독이 스토리 집필을 맡았다. 그래서 이제 관련주가 나오는데 이제 제이콘텐트리하고 IOK, 스튜디오 드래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덱스터. 그래서 어제 덱스터를 먼저 한번 이제 기업 설명회 자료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제이콘텐트리의 손자회사인 클라이맥스 스튜디오가 제작했다. 제이콘텐트리의 손자회사인 클라이맥스. 제이콘텐트리도 엄청 많이 올랐죠. 제이콘텐트리도 진짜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제이콘텐트리는 뭐 메가박스 자회사도 있고 JTBC도 있고, 그래서 뭐 IOK는 지옥에 출연한 배우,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지난번에 오징어 게임 이정재 소속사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이게 소속사하고 뭐 무슨 관계가 있는지 참 모르겠어요. 저는 이런 제작사에 관련된 이런 걸 해야지 이게 뭐 출연한 배우의 소속사하고 이게 무슨 관련이 있는지 저는 좀 아리송합니다.
제이콘텐트리 주가가 이제 69,900원, 9월 말 대비 30% 급등했고, 대신증권이 새로운 목표가. 그리고 이제 지옥에 이어서 내년 1월에 지금 우리 학교는 종이의 집, 안나라 수마나라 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올해 12월 설강화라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디즈니 플러스의 동시 방영하는, 어쨌든 지금 상당하게 제이콘텐트리가 상당히 부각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이 K 컨텐츠의 힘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뭐 앞서 오징어 게임 흥행에서도 버킷 스튜디오가 이제 두 달 만에 160% 올랐고, 근데 버킷 스튜디오 진짜 저도 이게 참 이게 올랐다는 게 이정재 소속사하고 이 오징어 게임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지, 그럼에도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거는 참 이해는 안 가지만, 어쨌든 그런 말이 있잖아요. 시장에 순응해라, 뭐 시장에 맞서지 마라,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뭐 NFT가 진짜 너무 가열되게 올라가는데 맞서지 마라, 시장에 맞서지 마라, 이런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뭐 냉정하게 평가를 해주는 거잖아요. 돈이 몰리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 어쨌든 쇼박스, 그 다음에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어쨌든 제이콘텐트리가 가장 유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지옥과 관련해서는. 그래서 이제 뭐 제가 텍스트도 말씀드리지만 제이콘텐트리가 제일 이 지옥하고는 관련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게 이제 NFT 뭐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위메이드가 play to earn으로 WEMIX, 그것 때문에 지금 뭐 주가가 엄청 날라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위메이드 의장인 박관호 이분이 뭐 국내 주식 부자 탑10에 등극했다는 기사가 나왔길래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미르4 흥행에 3개월간 주가가 494% 정도 올랐죠. 12에서 20년 김대일, 김택진, 방준혁 기존 게임 오너사를 제쳤다. 예. NFT 사업 진출의 기본 그 국내 주식 부자 톱10, 시가총액 7조 원. 야, 대단합니다. 예. 박관호 위메이드 의장이 이게 3조 3,602억. 테슬라 일론 머스크는 뭐 280조인가요? 예, 개인 재산이? 아, 뭐 엄청나던데, 하여튼 이런 주식이 대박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하여튼 이건 그냥 재미삼아 한번 읽어보고요. 예, play to earn 게임에서. 예. 당시 11개 분야 서브도 207개로 늘어났고, 예. 위메이드 지분이 올해 8월 18일 기준 5,652억이어서 3개월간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게 부산의 지스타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지금 코인에서도 NFT가 난리죠. 게임 결제 서비스 토종 가상자산 일제히 급등, 위메이드 보라 플레이뎁 가격 한 달 새 수배 올랐다는 거죠. 다날코인도 2,000원대로 우뚝. 예. 그래서 이런 기사도 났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 이게 좀 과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과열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WEMIX와 보라. 예. 근데 참고적으로 WEMIX가 지금 27,000원이 넘습니다. 지금 불과 지금 2만원 하던 게 지금 다시 이제 며칠 보세요. 어젠가 2만원이었거든요. 어제. 근데 오늘 엄청 세게 갑니다. 지금 20% 이상이 오르는데 이 상승세를 멈추지를 않아요. 지금 이게 200원대였거든요. 이게 <laughs> 200원이었는데 이게 이 상승세가 멈추지를 않습니다. 그만큼 위메이드와 WEMIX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보라도 잠깐 나왔지만 보라는 뭐 지금 쉬어가는 구간이긴 한데 WEMIX는 정말 대단합니다. WEMIX는 정말 대단해요. 그래서 이제 이 보시면은 대표적으로 WEMIX와 보라 얘기를 했는데 위메이드는 블록체인 플랫폼 WEMIX 생태계를 확장한다고 했고, 위믹스를 기축통화로는 100개 게임을 서비스한다고 했었고, 위메이드와 위메이드 트리 합병 소식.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불가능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게임 규제 때문에 이런 게 불가능해서 싱가포르에 있는 위메이드 트리가 이게 지금 이 게임을 출시해가지고 지금 성공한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규제가 너무 많아서 이게 불가능하거든요. 어쨌든 가상자산 보라에 대한 얘기도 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보라가 어떤 거냐면 카카오 게임즈 자회사 프렌즈 게임즈가 보라 발행사인 웨이투비가 합병했으며 이후 최근 카카오 게임즈 NFT 사업 진출을 공식화했다. 플레이뎁도 play to earn 모델을 게임 신과 함께 적용하고 NFT 일정 기간 예치해도 리워드를 받는 NFT staking 서비스를 글로벌 시장에 내놨다. 국내에서는 게임물 관리위원회가 상장중에 블록체인 해외에서 서비스, 그러니까 해외에서 서비스를 확장하고 이게 중요해요. 국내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플레이뎁은 코인베이스 8월 코인베이스 상장 이슈로 1200원대 올라서더니 이와 같은 사업 행보 지금 3000원대잖아요. 플레이뎁도. 예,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 페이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요즘 정말 이 다날 주식도 5,000원대에서 지금 14,000원대로 올라섰고, 다날 코인도 원화마켓, 업비트에서는 상장 폐지됐지만 BTC 마켓에서는 지금 꽤 많이 올랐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런 뉴스들을 꾸준히 보면서 코인의 흐름을 따라가야 되는 게 아닌가. 역시 이제 주식과 코인은 사실 우리가 이걸 뭐 이 사람도 뭐 지나고 나서 이런 기사를 쓰는 거잖아요. 다 후행적이기 때문에 그 예측을 하고 한다는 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알파쿼크라는 거를 제가 이제 한번 어제 먼저 선침해 봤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걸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근데 차트상으로 봐도 사실 다른 거는 전고점을 뚫었는데 이 알파쿼크는 전고점에 지금 3분의 1 정도 가격에서 거래되고 있어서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그래서 한번 거래볼 만 하지 않나 이런 판단하에 이제 한번 제가 말씀드린 거고, 앞서 이제 그 기사에서 말한 플레이뎁이라든가 그 다음에 보라라든가 이런 거는 다 가격이 최고치예요. 뭐 마나도 그렇고 그 다음에 샌드박스도 그렇고 다 최고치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엔진코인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다가 지금 뭐 조금 조정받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뭐 거의 최고치에 육박한 가격이란 말이죠. 그래서 알파쿼크에 대해서 제가 어제 한번 소개를 드린 거고, 하여튼 뭐 관심 있으신 분은 이제 자기 스타일에 맞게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기서 잠깐 뭐 설명을 잠깐 딴 얘기를 하자면 그런 겁니다. 저도 유튜브를 많이 보지만 유튜브의 내용이 자기하고 안 맞으면 안 보시면 돼요. 예, 그게 가장 뭐 좋은 방법이 아닌가. 근데 굳이 자기하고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거기에다가 좀 뭐 댓글을 이상하게 단다든지 뭐 댓글을 안 좋게 단다든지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뭐 나하고 안 맞는 유튜브를 굳이 자기가 보면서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잖아요. 자기하고 맞는 거 찾아서 열심히 보고 공부하고 하시면 되는 거지. 예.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저도 뭐 여러 유튜브를 보거든요. 여러 유튜브를 보는데 잘 맞는 것도 제법 있고 안 맞는 거는 저도 뭐 좀 보다가 안 봐요. 예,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잘 맞는 걸 찾아보시고 그거에서 정보를 뭐 획득하시고, 아, 생각이 좀 다르다고 해서 굳이 거기에다가 그 뭐 의욕을 끄는 그런 댓글을 단다는 건 무의미한 것 같아요. 예, 그 사람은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런 댓글을 단다는 거는 좀 무의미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코인에서 다시 주식 이야기로 넘어갈 건데, 제가 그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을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공모가가 17,400원이었거든요. 이 회사가. 근데 지금 13,400원이에요. GST가 얼마 전에 플라즈마 스크러버인데 그거에서 신고가를 갔잖아요. 그 스크러버 하면은 이제 GST도 있고 유니셈도 있고 이제 지앤비에스엔지니어링 얼마 전에 신규 상장주가 있는데 저는 이게 무폐수 스크러버라고 상당히 저도 공모주 다뤄봤지만, 여기에서 다뤄봤지만, IR북을 가지고 무폐수 스크러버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는데 왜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을까요? 공모가보다도 아래에서. 이제 뭐 보호예수 물량이라는 것도 있겠지만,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상당히 이 회사가 좀 비전이 있다고 보는데, 왜냐면 친환경하고 가깝잖아요, 일단. 예. 근데 주가가 힘을 못 써요. 너무 싸다라기보다는, 왜냐면 실적이 아직 3분기 발표가 안 나서 너무 싸다라고 뭐 싸다 비싸다 이런 판단이 안 서긴 하는데, 한번 관심을 가져보실 만하다라는 의미에서 제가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을 오늘의 종목으로 한번 소개를 한 번 더 드리려고 하는데, 그 공모가 17,400원이 희망 공모가 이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경쟁률도 엄청 높았어요. 근데 상장하자마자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죠, 지금. 예. 그리고 뭐 3공장 신설한다, 뭐 요즘 증설한다고, 배터리 같은 경우, 2차전지 같은 경우에 증설한다고 하면 바로 주가가 날아가거든요. 슈팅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이 3공장 신설하는데 돈을 쓴다. 그 다음에 뭐 웨이퍼 전용 공장 신설하고 연각 30셀 이렇게 나오고, 또 나머지 100억은 진공펌프, 반도체용 진공펌프 제조사 인수 뭐 쭉 나오고, 여기 뭐 스크러버 트랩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이 회사 정말 여기 보시면 친환경 공정장비 전문기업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FPD, 태양광, LED 분야에서 사용된 스크러버 트랩 장비를 하고, 뭐 스크러버에서 나온다고 되어 있죠. 대부분 중국 고객사에서 발생한다. 뭐 여러가지 이제 내용이 나오는, 그때 IR북에서 다룬 내용입니다. IR북에서 다룬 내용인데, 여기 보시면은 진공펌프 뭐 이런 내용도 나오지만, 다양한 산업에 적용하는 스크러버의 생산력, 이게 뭐 CVD, PVD, 예, 이게 뭐 유니셈이나 GST도 뭐 이런 정착 과정에서 이 가스, 유해한 가스를 처리하는 스크러버를 많이 이 매출이 발생해서 그 GST 같은 경우는 특히 지금 최고가가 나왔잖아요. 종전 기록을 갈아치우는 최고가 주가를 형성하고 있는데, 저는 이 회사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뭐 여기 백연 제교 설비, 그러니까 환경하고 좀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뭐 LNG 복합 화력 발전소, 열병합 발전소에서 백연을 적용하기 플라즈마 냉각탑 백연, 이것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무폐수 스크러버, 그러니까 이 전국 식각 공정에 적용 가능한 무폐수 스크러버를 개발했으며 SK 하이닉스에 납품하고 있다. 1분기에는 미국의 반도체 제조사 인텔에 초도 납품을 개시하게 됐다. 이게 대만이 반도체 그 회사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리고 대만이 가뭄이어서 물 부족 사태가 올해 초인가요? 뭐 그런 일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게 무폐수 스크러버라고 하면은 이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주가가 좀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지오 엘리멘트가 올라가고 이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을 하락하길래, 아, 좀 이게 뭘까, 역시 주가는 수급에 의해서 좌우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하면서 이게 좀 투자 메리트가 있는 게 아닌가, 지금 너무 싼 거 아닌가, 그래서 이걸 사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을 여러분 지금 13,400원 밖에 안 하고 공모가 17,400원에 비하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권해드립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매출액 지금 나오죠. 31%, 42%, SMIC 대량 발주로 수출 매출이 대폭 증가했다. 예. 그리고 쭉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2021년 상반기 누적 매출액은 상반기에 293억이에요. 293억. 여기 보시면은 2020년에 423억인데 상반기에 293억, 이거 단수 곱하기 2만 해도 580억이잖아요. 상당히 매출도 늘고 있고 영업이익도 58억, 상반기에 58억이에요. 예. 311%, 전년 동기 311%. 예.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의 IR북이라든가 이런 기사를 한번 검색해 보시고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진입을 했습니다. 이 회사 주식이 공모가 아래에 너무 많이 떨어져서 진입을 했는데, 이 이제 대표적인 스크러버의 3개 회사의 이를 비교해 주는 거거든요. 이게 GST가 지금 최고치를 썼잖아요. 예. 유니셈도 가격이 좀 올라와 14,000원 정도까지 올라왔죠. GST는 35,000원까지 갔나요? 지금 그 정도 주가인데, 매출액에 비해서는 지금 GST가 1,446억 상반기요. 그 다음에 유니셈은 1,638억, 지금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 293억. 일단 규모로 봐서는 적지만 발행 주식수가 일단 몇백만 주밖에 안 되고, 나중에 이 세 개를 한번 비교를 하는 차트를 만들어서 객관적인 지표를 갖고 판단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걸 만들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 제가 깜빡했네요. 어쨌든 이 세 개 중 회사가 지금 두 개 회사가 주가가 올라가고 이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 주가가 <laughs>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투자 메리트가 있다, 지금 시점에서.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직 3분기 실적이 발표가 안 났습니다. 지금 주식수가 716만 주밖에 안 돼요. 예, 716만 주밖에 안 되고, 아직 그 실적이 발표 안 됐는데 올해 예상 실적이 520억. 아까 293, 상반기에 293억이잖아요. 단순 곱하기 2를 하면 580억이지만 어제 보수적으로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520억. 영업이익이 아까 53억이었나요? 58억이었나요? 이게 어쨌든 지금 104억 정도를 예상한다라는 거죠. 58억인데 상반기에 58억. 그러면 106억, 116억이 나와야 되는데 104억. 순이익 80억. 이 정도로 나왔는데, 그러면 GST나 유니셈, 일단 유니셈 볼까요? 유니셈은 뭐 지금 발행 주식수가 뭐 3천만 주가 넘고 시가총액 4,300억. 그리고 실적을 발표했네요. 690억, 109억, 88억. 예, 실적이 잘 나왔네요. 예, 이게. 그리고 유니셈이 있었고, GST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GST는 지금 뭐 이게 900만 주네요. 900만 주고 시가총액이 3,340억 정도, 그 외인 보유 비율이 7.74. 아까 그 유니셈보다 실적이 더 잘 나왔네요. 그러니까 GST가 좀 세게 가는 것 같습니다. 주가가. 예. 어쨌든 이 세 개 업체 중에 어쨌든 무폐수 스크러버에 가장 좀 매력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GST는 플라즈마 스크러버. 예. 그래서 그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을 여러분에게 한번 추천해 드리니까 한번 알아보시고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요. 지옥 관련된 내용을 먼저 이야기 드렸고요. 일단 뭐 넷플릭스 글로벌 1위 했다. 하루 만에 1위에서 제이콘텐트리가 뭐 탑이고요. 그 외 관련 종목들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단 코인 얘기를 했고, WEMIX가 또 최고가를 경신했다. 지금 27,290원, 27,710원까지 올라갔네요. WEMIX가 최고가를 경신했다. 그런 얘기와, 그 다음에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이 공모가 대비 너무 많이 내려와 있어서 한번 친환경과 관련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무폐수 스크러버와 백연제교 30, 그 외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메리트가 있는 게 아닌가, 위치상으로 한번 투자해 보실 걸 권해드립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